그럼 다시 시작이야?
너무했어.
어? 야, 바꾸자. 안 되겠다. 은혁아, 너 일로 와라. 안 되겠다.
점점 뒤로 와, 사람들이 다.
신동 씨 한껏 여유로워지셨네요.
너무 좋은데요, 갑자기? 입스가 살짝 풀리려 그래요.
네. 아, 이 자리가 명당이구나라는 걸 느끼겠네요.
아, 너무 좋네요. 예.
이미지는 지켜가고.
아, 너무 좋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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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알겠습니다. 자, 예성 씨 스피디하게 갑니다. 진짜 스피디하게요. 네. 하나, 둘, 셋.
조세호.
정답.
야, 이거 쉬웠다, 쉬웠다, 쉬웠다.
하나, 둘, 셋.
누구?
네!
페이커! 페이커!
어, 몰라, 나 몰라, 나.
페이커! 페이커!
어, 몰라, 나 몰라, 나.
페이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연예인이 아니셨잖아요.
어, 어, 나 몰라, 몰라, 몰라. 어, 어떻게, 어떻게.
아니, 야, 연예인보다
야, 연예인보다 유명해.
연예인보다 지금 페이커 무시하는 거예요?
유명해.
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야, 이번에 박물관 생겨, 박물관.
아, 누구신데, 그니까.
어?
프로게이머.
그만해. 그게 아니라.
그만해.
뭐 하시는 분이에요?
프로게이머.
아니, 몰라서 그래.
입을 꼬매, 입을 꼬매, 빨리.
야,
그러니까 비티에스 손흥민 페이커야, 지금.
어, 삼 대장이라니까?
이 삼 대장이야.
월클, 월클 삼 대장.
아, 저 게임을 아예 몰라서 맨날 임요환 정도 형만 알고.
게임 몰라도.
아, 근데 뭐 그럴 수 있죠.
아, 그쵸, 그쵸,
그럴 수 있지.
네, 그럴 수 있죠.
그쵸. 그치, 그치.
근데 저희 게임 근데 진짜 못하죠.
네? 아니, 예상외로 엉망이네요.
자, 이제 분량 나왔으니까 제대로 하자.
자, 이제 맞추는 그림 만들어 볼까?
오케이. 오케이.
방송국에서 본 거야. 방송국에서.
어, 지나가다가 어?
방송국에서. 방송국에서 본 거야. 방송국에서 본 거야.
네, 지나가다가 어, 안녕하세요. 지나가다가 어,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고은아, 아니, 고은아, 아니.
어, 어, 정답. 어, 정답이고요. 어, 어, 정답이고요.
고은아!
어, 정답.
고은아!
어, 정답이고요. 정답이고요.
고은아. 아, 고은아 씨가 아니라?
아, 고은아라고 외친 거구나. 아, 고은아 한 거야? 아, 아, 고은아.
어, 고은아, 고은아, 고은아.
어, 어, 놀래. 어, 나, 나, 어, 나, 나 고은아 씨를 얘기한 줄 알았잖아.
그럼 되게 편하게 친구 이름 부르듯이 부르면 되겠네.
어, 예. 아니 뭐 상관없지 않을까요?
근데 본인도 방금 깜짝 놀란 거 알아?
본인도.
어, 맞췄다고?
고은아, 아니.
어, 정답.
고은아!
어, 정답이고요. 정답이고요.
아, 고은아라고.
아니 저 김고은 씨랑 평소에 친분이 좀 있는.
그렇지, 그렇지. 어.
아, 그럼요, 그럼요.
혹시라도 나중에 마주치면 넌, 어, 고은아 뭐야?
아, 저는 충분히 그렇게 할 자신 있죠.
어, 어, 고은아라고 외친 거.
예, 예.